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이그닉의, 이그닉의 BY 이십사 올인원 피씨에 대해서 최종 리뷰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PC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처음부터 말씀드리면 올인원 PC 사시는 분들은 해당 제품 무조건 먼저 보세요. 무조건 먼저 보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 다른 걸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마음에 안 들 리가 없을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네. 자, 그럼 장점, 단점 하나씩 보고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장점, 가성비예요. 가성비. 얘가 가성비가 얼마나 쩌냐면, 네, 우선 이거 올인원 PC, 예, 다나와 페이지 보고 있습니다. 다나와 페이지 보면은 이상한 애들 되게 많아요. 뭐 유, 그러니까 노트북 CPU 쓰고 막 이상한 CPU 쓰고 그런 애들 많습니다. 가격 엄청나게 비싸고, 그나마 가성비가 괜찮은 게 에이치피가 있는데 얘는 아이 쓰리 팔일공공 티를 쓰고 있거든요. 이 제품이랑 이그닉 동일 성능의 제품 비교했을 때 이그닉이 더 싸요. 오만 원 정도 싸고 램도 팔 기가로 더 많습니다. 네, 올인원 피씨에서 독보적인 가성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장점, 가성비 최고죠. 네, 자, 두 번째 확장성이 되겠어요. 확장성. 해당 제품 딱 보기에는 네, 어, 올인원 피씨네, 아, 그럼 확장성이 좀 아쉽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하지만 메인보드 자체가 데스크탑 메인보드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확장성이 최고예요. 지원하는 CPU 그리고 램 두 포트 있고 하드 추가 가능하고 M.2 슬롯도 있어가지고 원하는 상태로 튜닝이 다 가능합니다. 이거 CPU 목록 한번 같이 보시면은 아, 이거 정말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베어본 상태로 마음대로 사서 이런 원하는 CPU 갖다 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확장성은 그 어느 일체형 피씨를 갖다 데스크탑을 비교하더라도 괜찮은 확장성을 지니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드도 두 개 낄 수 있어요. 음, 대단하지? 자, 다음 제품. 다음 제품이라 다음 장점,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이그닉은 솔직히 매번 말씀드리지만 디자인이 이뻐요. 네, 이그닉 이 노트북 어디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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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닉 바이브 잘 쓰고 있는 거, 이 제품도 그렇고 전통적으로 디자인이 되게 이쁘게 나옵니다. 해당 제품도 딱 블랙 컬러에 되게 모던하게 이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튀지도 않고 어디에 놓던지 깔끔하게 나의 책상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점, 모니터예요. 모니터. 모니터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지원하거든요. 네, 그래서 디자인 작업을 해도 전혀 문제없는 그런 모니터와 화면이 되게 쨍해요. 이것도 이그닉의 전통이라고 해야 되나? 이그닉 바이북도 디스플레이 되게 좋았거든요. 솔직히 이 가격에 이 디스플레이 넣기 되게 힘든데 이 제품도 동일합니다. 네, 에스알지비 지원하고 심지어 어, 불량화소 기준이 거의 무결점의 수준에 가까울 정도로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데드 픽셀이 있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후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번 볼까요? 어딨냐? 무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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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드 픽, 어, 여기 있다. 예. 여기 불량화소 A 영역 한 개부터 바로 인정해준답니다. 이거는 무결점 수준이에요. 무결점 시주-, 수준의 모니터 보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가격이 이렇게 나오지? 네, 자, 다음 장점 옵션입니다. 옵션. 바이브로 검색해보면 옵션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심지어 어떤 옵션이 있냐면은 barebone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메인보드랑 모니터만 있는 거예요. 나머지 씨피유, 램, 하드, 에스에스디 알아서 사서 끼시면 됩니다. 왜냐면 그냥 데스크탑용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자신의 기호에 맞게 씨피유, G, 어, 지피유는 안 된다. 예, 씨피유, 램, 그리고 하드 이런 것들 추가해서 쓰시면 된다. 네, 엄청나게 다양한 피씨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해준다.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 다음 장점. 정숙함이에요. 네, 솔직히 제가 데탑 피씨를 쓰거든요. 데탑 피씨를 쓰는데 데탑보다 훨씬 더 정숙합니다. 팬이 돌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저번에 한 번은 제가 켜져 있는지도 몰랐, 몰랐어요. 네, 켜져 있는 줄도 몰라서 몇 날 며칠을 켜져 있는 상태로 있다가 마우스를 뚝 건드니까 딱 켜지는 거예요. 네, 그 정도로 정숙한 피씨다. 장점 되게 많네요. 네. 자, 그래도 단점도 찝어줘야죠. 단점, 음, 우선 스피커예요. 네, 스피커가 뒷면에 있어요. 뒷면에 있다 보니까 저쪽 뒤쪽으로 소리가 나가면서 약 먹먹, 먹먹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뭐 스피커, 그 이어폰 포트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외장 스피커를 장착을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그게 첫 번째 단점이 되겠고, 두 번째 단점은 지피유예요. 네, 해당 제품은 별도 외장 그래픽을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게이밍 성능으로 봤을 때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롤 정도는 즐길 수 있지만 오버워치는 솔직히 좀 즐기기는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좀 더 가성비 나은 에이엠디 제품으로 가서 나름 내장 그래픽에도 힘을 줬으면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또 내부적인 사정이 있었겠죠. 네. 그래서 단점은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앞으로도 잘 쓸, 쓸 그럴 제품이 되겠습니다. 고마워요 이그닉. 잘 쓸게요. 네, 정말 해당 제품, 마지막으로 해당 제품 필요하신 분 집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체형 PC 필요하신 분은 무조건 무조건 한 번은 검토를 해보세요. 그리고 본인의 사용성에 맞다면 해당 제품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씨피유도 지원하는 게 엄청 많아요. 앞서 보여드린 구 세대 씨피유까지 지원을 합니다. 단 여기 언더바 되어 있는 거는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원하는 씨피유 골라가지고 솔직히 아이 파이브 팔사공공 여기 보시면은 팔사공공까지 있거든요. 이거면 동영상 편집도 너끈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 피씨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만족스러워. 이뻐. 솔직히 일체형 PC 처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일체형 PC 쓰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책상이 깨, 깨끗해지고 내가 뭐 방이 깨끗한 건 아니지만, 네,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제품 영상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네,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